2025년 크리에이터라면 어떤 AI 영상 툴을 써야 할까요? 정말 많고 많죠. 오늘 바로 그 정답을 찾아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요즘 AI 영상 툴들 정말 쏟아져 나오잖아요. 다들 뭐 하나같이 대단해 보이는데 그래서 더 헷갈리죠. 아니, 그래서 나한테 딱 맞는 건 대체 뭔데 싶으실 거예요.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의 목적에 꼭 맞는 바로 그 툴을 딱 짚어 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들을 한번 만나볼까요? 어쩌면 이 중에 여러분의 AI 영상 제작을 책임질 챔피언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이 네 가지 툴입니다. 먼저 첫 번째 주자, Runway AI입니다. 한마디로 영화 같은 비주얼을 만들어내는 시네마틱 아티스트라고 할 수 있죠.
다음은 피카랩스. 아주 창의적이고 스타일리시한 애니메이션을 뚝딱 만들어내는 예술적인 애니메이터입니다.
세 번째는 Pictory인데요. 이 친구는 마케터들을 위한 초고속 생산성 엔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신CCI입니다. 전문가 느낌 물씬 나는 AI 아바타가 발표해주는 영상을 만들 때 쓰는 말 그대로 기업 프레젠터죠. 자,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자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영화 같은 영상을 만드는 그야말로 powerhouse, Runway AI입니다. 런웨이는요, 그냥 좋은 툴이 아니라 현존하는 가장 진보된 AI 영상 생성기 중 하나로 꼽혀요. 왜냐하면 Gen2는 물론이고 이젠 Gen3 같은 최신 고급 모델을 쓰거든요. 그래서 그냥 텍스트 몇 글자나 이미지 한 장, 심지어 대충 그린 스피치만 던져도 와, 진짜 세련된 영상 클립이 뚝딱 하고 나옵니다.
그럼 Runway AI 이거 대체 누가 쓰면 좋을까요? 만약 여러분이 영상의 스타일, 움직임, 뭐 카메라 각도까지 하나하나 내 손으로 다 만지고 싶다 하는 크리에이터라면 바로 이겁니다. 시각적으로 정말 완성도 높은 스토리를 만들고 싶을 때도 최고고요. 아, 근데 한 가지, 기능이 정말 막강한 만큼 처음엔 좀 배워야 할 게 있다는 거. 이 점은 살짝 감안하셔야 해요.
자, 이제 두 번째 주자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엔 영상 제작에 접근하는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예술가적인 감성이 뿜뿜하는 피카랩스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 피카의 핵심은 딱 이거예요. 빠르고 예술적으로 이미지를 영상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가진 이미지 한 장이랑 간단한 명령어, 즉 프롬프트만 넣어주면 와, 갑자기 그 장면에 생기가 돌아요. 정말 창의적이고 가끔은 약간 꿈꾸는 듯한 초현실적인 움직임으로 말이죠. 피카랩스는요, 어떤 실용적인 목적보다는 재미와 예술성 자체에 완전 집중한 툴이에요. 그래서 독특한 비주얼을 찾는 아티스트나 사람들 시선을 확 사로잡을 숏폼 콘텐츠 만드는 분들한테 딱이죠. 감각적인 뮤직비디오나 계속 돌아가는 루프 영상 만들 때도 정말 좋고요. 괜히 2025년에 대세가 된 게 아니라니까요.
자, 이제 마지막 주자들입니다. 이번엔 두 툴을 함께 묶어서 소개해드릴게요. 왜냐하면 둘 다 글, 그러니까 텍스트나 스크립트를 영상으로 바꿔주는 컨텐츠 변환의 대가들이거든요. 바로 Pictory와 신시아입니다. 근데 이 둘, 가는 길이 아주 명확하게 갈립니다. 먼저 Pictory는 마케터의 친구 같은 툴이에요. 여러분이 쓴 블로그 글이나 스크립트를 딱 넣잖아요. 그럼 얘가 알아서 어울리는 영상 클립 찾아주고 자막이랑 음악까지 싹 입혀서 SNS에 올리기 좋은 영상을 만들어줘요. 반면에 신시시아는 좀 더 기업용에 가깝습니다. 스크립트를 입력하면 아주 전문적인 AI 아바타가 나와서 프레젠테이션을 해주는 영상을 만들어주거든요. 주로 회사 교육 자료나 이러닝 영상 만들 때 쓰이는 거죠. 자, 지금까지 네 가지 툴을 모두 살펴봤는데요. 이제 이 모든 정보를 모아서 여러분이 아, 나한테는 이게 딱이겠다 하고 확실하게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시간입니다. 최종 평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한눈에 딱 들어오게 정리해 드릴게요. 내가 만약 크리에이티브한 영화 제작자다. 깊이 있는 컨트롤이 필요하다면 무조건 Runway AI. 나는 비주얼 아티스트고 빠르고 스타일리시한 애니메이션이 좋다? 그럼 피카랩스죠. 컨텐츠 마케터라서 글을 영상으로 빨리 바꿔야 한다. Pictory가 정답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업 교육 담당자로서 전문적인 AI 아바타가 필요하다면 신시아를 선택하시면 돼요. 어떠세요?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하지만 말이죠. 이 넷 중에서 딱 하나, 2025년에 진짜 숨겨진 보석을 꼽으라면 과연 뭘까요? 제 생각엔 이게 오늘 설명의 핵심이 될 것 같은데요. 정답은 바로 피카랩스입니다.
아니, 왜 하필 피카냐고요? 이유는 딱 세 가지예요. 첫째, 일단 엄청 빠르고 재밌어요. 그냥 이미지 하나 넣으면 순식간에 살아 움직이는 장면이 되니까요. 둘째, 이게 써보면 생각보다 훨씬 강력해요. 어? 이런 것까지 된다고? 싶은 창의적인 결과물이 툭툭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타일이 정말 확실해요. 시간이 없어도 뭔가 감각적인 비주얼을 뽑아내고 싶다? 그럼 피카만한 게 없습니다. 이게 바로 가성비 좋은 크리에이티브 툴인 거죠.
이제 AI 덕분에 정말 누구나 아주 쉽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더 이상 기술이 장벽이 아니라는 거죠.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자, 이 멋진 툴들을 가지고 여러분은 세상에 어떤 이야기를 가장 먼저 들려주고 싶으신가요?